소년원 사 년, 토토 운영, 캄보디아 로맨스 스캠까지 해본 놈이야. 한국 남자들 상대로 가짜 여자 행세하며 억대를 벌었어. 너희가 카톡으로 만난 그 이쁜 여자, 사실은 나 같은 문신충이었어. 한국 남자들 상대로 가짜 여자 행세하며 돈을 뜯었지. 지금 구치소에서 이 얘기하는 이유는 단 하나. 너희 돈 지키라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카톡에 모르는 여성이 말을 걸어오고 있다면 주의하세요. 그 상대방은 나 같은 전과자일 수 있거든요. 양아치에서 소년원, 토토 운영까지 거친 내가 캄보디아에서 벌인 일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한국 남성들에게 예쁜 여자로 접근해 연인 행세를 하며 체계적으로 돈을 뜯어내는 로맨스 스캠의 실체를 당사자가 직접 폭로합니다. 어떤 심리적 기법을 써서 피해자들이 수천만 원을 보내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사기를 피할 수 있는지 생생한 증언이 공개됩니다. 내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나는 고등학교 때 속칭 주먹질이나 하고 다니는 양아치였어요. 그렇다고 건달 생활을 한 건 아니야. 그 수준은 아니었다는 거지. 공부는 하기 싫었고 공고를 갔다가 그런 부류의 애들과 어울렸어요. 매일매일이 그냥 재미없고 답답했거든요. 뭔가 자극적인 걸 찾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술과 담배는 중학교 때부터 했지요. 그때는 어른스러운 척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타며 그런 애들만 다니는 소주방을 전전하며 놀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한심한 시간들이었지만 그때는 그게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친구들과 어울려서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는 게 자유로워 보였어요. 소주방에서는 늘 비슷한 패턴이었어요. 술 마시고 큰 소리치고 가끔 다른 테이블 애들과 눈싸움하고 그런 일상이 반복되면서 저도 모르게 폭력적인 성향이 강해져 갔어요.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주먹으로 해결하려는 습관이 생겼죠. 학교에서도 문제아 취급받았고 선생님들도 포기한 듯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럴수록 더 반항하고 싶었죠. 수업 시간에는 잠만 자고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는 운동장 구석에서 담배 피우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이 모든 게 나중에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작은 일탈들이 점점 커져가고 있다는 걸 전혀 깨닫지 못했죠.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저는 그냥 잔소리로만 들렸어요. 지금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지만 그때 부모님 말씀을 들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평범한 소주방에서의 하룻밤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그날도 평소처럼 친구들과 소주방에 갔어요. 술 마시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자꾸 우리 쪽을 쳐다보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는데 계속 뭔가 시비 걸듯이 쳐다보는 거예요. 결국 사소한 시비가 붙었어요. 뭘 꼬라봐 이런 식으로 말이 오가기 시작했죠. 술이 들어간 상태에서 감정이 격해졌어요. 상대방도 만만치 않게 나왔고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졌죠. 평소 같았으면 그냥 욕설 몇 마디 하고 끝났을 텐데 그날은 달랐어요. 순간의 분노로 소주병을 집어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머리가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이 안 났거든요. 소주병을 들고 상대방한테 달려들었죠. 주변에서 말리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 순간 제 인생의 모든 게 바뀌어 버렸어요. 경찰이 왔고 저는 특수폭행죄로 체포되었어요. 소주병은 흉기로 분류되니까 일반 폭행이 아닌 특수폭행이 된 거죠. 처음에는 설마 했어요. 그냥 싸움 한 번 했는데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재판을 받고 소년원 사 년형을 선고받았어요. 소년원에 들어갔을 때 정말 막막했어요. 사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그때 처음 깨달았죠. 열여덟 살에 들어가서 스물두 살에 나오는 거였어요. 또래 친구들은 대학 가고 군대 가고 취업 준비하는 동안 저는 소년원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소년원 생활은 정말 힘들었어요. 규칙적인 생활을 강요받았고 자유가 전혀 없었죠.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작업 시간에는 단순 반복 작업을 하고 저녁에는 교육 프로그램 받고 매일매일이 똑같은 루틴의 반복이었어요. 처음 몇 달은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밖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만 계속 들었거든요. 가족들 면회 올 때마다 미안하고 후회됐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부모님이 면회 오실 때마다 늙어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죄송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이 되더라고요. 소년원에는 저 같은 애들이 많았어요. 폭행, 절도, 사기 등등 다양한 이유로 들어온 애들이 있었죠. 그 중에는 정말 나쁜 놈들도 있었어요. 조직폭력배 출신이라며 자랑하는 애들, 더 큰 범죄를 계획하는 애들도 있었고요. 사 년 후 출소했을 때는 이미 군대도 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요. 전과자가 된 거죠. 또래 친구들은 다 대학 졸업하고 취업하고 있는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막막한 현실 앞에서 또 다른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부터 인생이 정말 꼬이기 시작했어요. 출소 후의 현실은 정말 막막했어요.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싶더라고요. 뭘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전혀 감이 안 왔거든요. 그때 소년원에서 알게 된 애들과 다시 어울리게 되었어요. 밖에 나와서도 연락하고 지내던 애들이었죠. 그 애들과 어울리면서 몸에 이레즈미 문신을 하기 시작했어요. 팔에도 하고 등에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바보 같은 일이었지만 그때는 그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뭔가 강해 보이고 무서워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문신을 하면서 더 그쪽 세계로 빠져들어갔죠. 그러던 중에 불법 토토 운영 얘기가 나왔어요. 돈이나 벌자는 심정으로 시작한 일이었어요. 어차피 전과자가 된 마당에 뭔들 못하겠나 싶었거든요. 일반 회사에서는 취업도 안 되고 할 수 있는 일이 제한적이었으니까요. 토토 운영은 생각보다 돈이 됐어요. 사람들이 축구, 야구, 농구 경기에 베팅을 하는 건데 저희는 그 중간에서 수수료를 떼는 거였죠. 처음에는 작은 규모로 시작했는데 점점 커져갔어요. 손님들도 늘어나고 베팅 금액도 커지고. 그런데 이런 일은 오래 갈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했어요. 당장 들어오는 돈이 좋았거든요. 정상적으로 일해서는 절대 벌 수 없는 돈이었으니까요. 하루에도 몇십만 원씩 들어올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경찰의 수사망이 조여오기 시작했어요. 토토 사이트들이 하나둘씩 잡히기 시작하더라고요. 뉴스에서도 불법 도박 사이트 단속 소식이 자주 나왔고요. 그래도 저희는 조심스럽게 운영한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덮쳤어요. 토토 사업장에 경찰이 덮쳤던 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다행히 저는 그날 쉬고 있어서 체포를 면했어요. 정말 운이 좋았죠. 만약 그날 일하러 갔다면 또 감옥에 가야 했을 거예요. 동료들은 다 잡혔는데 저만 빠져나온 거였어요. 그 이후로는 정말 조용히 지냈어요. 배달 알바를 하며 시간을 보냈죠. 치킨 배달, 중국집 배달, 뭐든지 닥치는 대로 했어요. 하루 종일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배달하는 게 일상이었어요. 평범한 삶이었지만 그때는 그나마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평범한 삶은 저에게 맞지 않았어요. 배달 알바로는 한 달에 이백만 원 남짓 벌 수 있었는데 이전에 토토로 벌던 돈을 생각하면 초라했거든요. 게다가 하루 종일 배달하는 것도 힘들었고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었어요. 그러던 중에 온라인에서 한 광고를 발견했어요. 캄보디아에서 하는 고수익 알바라는 거였죠. 월급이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딱 봐도 불법적인 일일 것 같았지만 궁금했어요. 어차피 한국에서도 할 일이 없었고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광고가 제 운명을 또다시 바꿔놓게 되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그 광고를 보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때는 뭔가 다른 삶을 살고 싶다는 욕망이 컸어요. 온라인에서 발견한 캄보디아 고수익 알바 광고를 자세히 봤어요. 웬걸 캄보디아에서 하는 일인데 딱 보니 불법 카지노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월급도 한국에서 받는 것보다 몇 배는 좋았어요. 숙식 제공에 항공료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솔깃했죠. 뭐 나야 이미 토토도 해봤으니까 불법적인 일이라는 건 대충 짐작했어요. 하지만 어차피 한국에서도 할 일이 없었고 전과자인 마당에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주저없이 지원했어요. 어떻게 보면 도박이었죠. 지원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온라인으로 간단한 정보만 보내면 되더라고요. 나이, 경력, 그리고 이상하게도 한국어 실력을 물어봤어요. 왜 한국어 실력을 물어보는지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게 되었죠. 며칠 후에 연락이 왔어요. 합격했다는 거였어요. 항공료는 회사에서 지원해주고 캄보디아 도착하면 픽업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계약 기간은 최소 일 년이었는데 중간에 그만두면 항공료를 배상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사람을 뽑는지, 그리고 왜 하필 캄보디아인지. 하지만 그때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어요. 한국에서는 어차피 미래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부모님께는 해외 취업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았죠. 그냥 캄보디아에서 일자리를 구했다고만 했어요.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그래도 아들이 새로 시작한다니까 응원해 주셨어요. 출국 전날 밤에는 잠이 안 왔어요. 설렘 반, 불안함 반이었죠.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정말 괜찮은 일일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하지만 이미 비행기표도 끊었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탔어요. 캄보디아는 처음 가보는 곳이었어요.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과연 어떤 일을 하게 될까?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까? 약 삼 시간 정도 비행하니까 프놈펜 공항에 도착했어요. 공항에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 날씨도 덥고 습했고 분위기도 한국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약속대로 픽업 나온 사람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이었는데 저보다 조금 나이가 많아 보였어요. 차를 타고 가면서 간단히 설명을 들었어요. 일단 숙소에 가서 짐 정리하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숙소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에어컨도 있고 와이파이도 되고 룸메이트는 저처럼 한국에서 온 사람이었어요. 저녁에 룸메이트와 얘기를 나눠봤어요. 그 사람도 한국에서 사정이 있어서 온 케이스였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물어봤는데 내일 가면 알게 될 거라고 하면서 자세히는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안내받아서 캄보디아에 도착해보니 다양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조직적이었어요. 이게 정말 단순한 카지노 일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지만 이미 온 마당에 뭘 어쩌겠어요. 내일부터 시작될 새로운 생활이 궁금하면서도 불안했어요. 다음 날 아침, 드디어 제가 할 일에 대한 설명을 들었어요. 회사 사무실로 안내받아서 들어가 보니 정말 다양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보이스피싱도 하고 불법 카지노도 운영하고 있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조직이었죠. 그런데 제가 배정받은 업무를 듣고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한국 남성들을 상대로 한 로맨스 scam이었거든요. 처음 들었을 때는 뭔 소리인가 했어요. 로맨스 scam이 뭔지도 몰랐고 어떻게 하는 건지도 전혀 감이 안 왔거든요. 담당자가 자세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요샌 한국 남자들한테 온라인으로 로맨스 scam이라고 해서 카톡에 이쁜 여자 사진 올려서 무작위로 한국 남자들한테 말 거는 거라고 했어요. 이게 꽤 잘 속더라고 하면서 웃더라고요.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줬어요. 먼저 인터넷에서 예쁜 여자 사진들을 구해서 프로필로 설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무작위로 한국 남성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시작해서 관심을 끌면 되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어요. 제가 여자 행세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문신투성이 전과자인 제가 어떻게 여자인 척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담당자는 괜찮다고 했어요. 어차피 텍스트로만 대화하니까 상대방은 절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첫 주는 정말 힘들었어요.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어떤 식으로 대화를 이어가야 할지 전혀 감이 안 왔거든요. 다른 직원들이 하는 걸 보면서 배웠어요. 오빠라고 부르면서 친근하게 접근하고 관심사를 물어보면서 관계를 쌓아가는 거였어요. 놀라운 건 정말 많은 남성들이 답장을 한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계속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점점 믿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외로운 사람들일수록 쉽게 넘어갔어요. 이쁜 여자 사진과 아름다운 배경으로 사진을 올리고 오빠라고 하며 말을 걸고 친근하게 몇 마디 하며 관계를 쌓아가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일상적인 대화부터 시작해서 점점 개인적인 얘기들을 나누게 되었죠. 상대방이 어떤 일을 하는지, 취미가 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면서 친밀감을 쌓아갔어요. 몇 주 정도 지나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말해야 상대방이 관심을 가지는지, 어떤 타이밍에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 상대방의 성격이나 상황에 맞춰서 대화 스타일도 바꿔가면서 했죠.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이 저를 진짜 여자라고 믿게 만드는 거였어요. 여자들이 쓸 법한 표현들을 쓰고 감정 표현도 섬세하게 하고 때로는 귀엽게 투정도 부리고 때로는 진지하게 고민 상담도 해주고 정말 연기를 하는 기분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일이 생각보다 쉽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문신투성이 전과자인 제가 이쁜 여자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피해자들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오히려 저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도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관계가 쌓이고 나면 진짜 목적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단순히 친구로 지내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돈을 요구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다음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정말 치밀하고 체계적인 방법이었거든요. 이제 본격적인 사기 수법을 말씀드릴게요. 관계가 어느 정도 쌓이고 나면 진짜 목적을 위한 단계가 시작되는 거였어요. 보통 한 달 정도 꾸준히 대화를 나누면서 신뢰 관계를 쌓은 다음에 시작했어요. 나 지금 해외에 있어서 오빠 만나려고 한국 가려고 하는데 일이 생겨서 비행기표 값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금액부터 시작했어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 정도 금액은 큰 부담이 아니니까 쉽게 보내주더라고요. 비행기표 값을 보내주면 감사하다고 하면서 더 친밀하게 대화를 나눠요. 그리고 며칠 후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 거죠. 짐을 잃어버렸다거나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하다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거예요. 놀라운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 돈을 보내준다는 거였어요. 한 번 보내주기 시작하면 계속 보내주더라고요. 아마 이미 투자한 돈이 아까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진짜로 저를 좋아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금액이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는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모르다가 오천만 원 정도 나가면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정말 아무 의심 없이 돈을 보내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연령대는 정말 다양했어요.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골고루 있었어요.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남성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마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으면서도 외로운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고, 이혼한 사람들도 있었고, 나 같은 문신충이 사실 대화하고 있다는 걸 그 사람들은 꿈에도 모를 거예요. 저는 프로필 사진으로는 이쁜 여자였고, 대화도 정말 여자처럼 했거든요. 감정 표현도 세밀하게 하고 상대방 얘기도 잘 들어주고, 가장 기억에 남는 피해자가 있어요. 사십 대 초반의 회사원이었는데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요. 저한테 진심으로 대해줬고 힘든 일이 있으면 위로도 해주고, 그 사람한테서는 총 칠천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그 사람은 저를 정말 사랑한다고 했어요. 빨리 한국에 와서 만나자고 하고 결혼 얘기까지 나왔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이미 시작한 일이니까 계속해야 했어요. 실적이 좋으니까 회사에서도 저를 인정해줬어요. 다른 직원들보다 월급도 많이 줬고 보너스도 따로 줬어요. 한 달에 오백만 원 넘게 벌 때도 있었어요. 한국에서 배달 알바 할 때와는 비교가 안 되는 돈이었죠. 돈벌이가 잘 되니까 저도 만족스러운 생활을 했어요. 캄보디아에서 좋은 음식 먹고 좋은 곳에서 놀고 주말에는 동료들과 함께 관광도 하고 정말 편안한 생활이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찜찜했어요. 선량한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는 죄책감이 있었거든요. 특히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들을 볼 때면 더 그랬어요. 하지만 이미 이 일에 빠져 있었고 쉽게 그만둘 수도 없었어요. 그렇게 거의 일 년 정도 일했어요. 총 열 명 정도의 피해자들과 동시에 대화를 나누면서 체계적으로 돈을 뜯어냈어요. 평균적으로 한 사람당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씩 받았으니까 총 사억 원 가까이 되는 돈을 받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좋은 시절이 오래갈 리는 없었어요. 언젠가는 들킬 수밖에 없는 일이었고 결국 그날이 오고야 말았어요. 하지만 좋은 시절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이런 일인 줄 모르고 캄보디아에 넘어온 다른 한국인들이 상황을 파악하고 큰 신고를 하면서 저도 졸지에 붙잡히게 되었어요.
문제는 저희와 함께 일하던 한국 애들이었어요. 처음에는 저처럼 고수익 알바라고 생각하고 온 사람들이었는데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알게 되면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신들이 사기에 가담하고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 중에 몇 명이 더 이상 못하겠다고 하면서 한국 대사관이나 경찰에 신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속아서 사기 조직에 가담하게 되었다고, 강제로 일을 시키고 있다고 신고한 거예요. 처음에는 개별적으로 신고했는데 나중에는 집단으로 큰 신고를 했어요. 한국에서도 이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었나 봐요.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인 사기 조직에 대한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예요. 캄보디아 경찰과 한국 경찰이 공조해서 수사를 진행했고요. 어느 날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쳤어요. 캄보디아 경찰과 한국 경찰이 함께 왔더라고요. 사무실 전체가 난리가 났어요. 컴퓨터들 다 압수하고 사람들 다 연행하고 저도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어요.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갑자기 닥친 일이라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니까 당황스러웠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죠. 캄보디아 현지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어요. 며칠 후에 한국으로 송환된다는 통보를 받았어요. 정말 막막했어요. 한국에 가면 어떻게 될지, 얼마나 처벌받을지 전혀 예상이 안 됐거든요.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오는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왜 이런 일을 시작했을까? 그냥 한국에서 평범하게 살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가 계속 밀려왔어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경찰에 인계되었어요. 경찰청으로 바로 이송되어서 조사를 받기 시작했어요. 제가 한 일들에 대해서 자세히 진술해야 했어요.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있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받았는지. 캄보디아 현지에서 체포된 후 한국으로 송환되는 과정에서 제가 저지른 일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단순히 돈벌이라고만 생각했던 일이 실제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준 범죄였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다행히 저는 자발적으로 협조한다고 해서 자발적 협조자가 되었어요. 숨기지 않고 다 털어놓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저지른 일은 명백한 범죄였고 뗄 수도 박을 수도 없이 구치소에 수감되었어요. 지금 저는 구치소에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구치소에서 이 사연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처벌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저지른 일의 심각성은 충분히 알고 있어요. 이 사연을 보내는 건 여러분들이 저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예요. 불법 카지노든 토토든 코인이든 절대 돈을 벌 수도 없어요. 저도 토토 해봤지만 결국 경찰한테 걸렸잖아요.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번 돈도 지금 다 날아갔고요. 불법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걸 제 경험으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형님들, 모르는 여자가 접근하는 것도 분명히 목적이 있으니 절대 넘어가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특히 카카오톡으로 갑자기 연락 오는 예쁜 여자들 조심하세요. 그 상대가 바로 저 같은 문신투성이 전과자일 수 있거든요. 작정하고 달려드는데 안 넘어가고 버틸 자신 있어요? 저희는 정말 치밀하게 준비해서 접근해요. 몇 달 동안 꾸준히 대화하면서 감정을 조작하고 신뢰를 쌓아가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정교한 수법이에요. 마지막으로 반성이랄까, 실제 범죄 가담자로서 팁을 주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열심히 돈 벌어서 아껴 쓰고 허튼 짓 하지 말아라. 저처럼 양아치 짓하고 소년원 가고 불법적인 일 하다가 인생 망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힘들게 번 돈은 여러분들이 지켜야 해요. 누가 와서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특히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한테는 절대 돈 보내지 마세요. 비행기표 값이라고 하든 병원비라고 하든 다 거짓말이에요. 구치소에 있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제가 속인 사람들한테 정말 미안해요. 그분들이 저를 진심으로 대해줬는데 저는 그걸 이용해서 돈만 뜯어낸 거잖아요. 지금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지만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저 같은 놈한테 속지 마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은 절대 믿지 말고 특히 돈 얘기 나오면 바로 차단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일 당하는 사람 있으면 빨리 말려주세요. 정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정직하게 사세요. 저처럼 쉬운 길만 찾다가 인생 망치지 마시고 힘들어도 정직하게 일해서 돈 버세요. 그게 결국 가장 확실한 길이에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시고 현명하게 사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인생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치소에서 보내드린 차지환의 충격적인 고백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양아치에서 시작해서 소년원, 토토, 그리고 캄보디아 로맨스 스캠까지 저질러온 한 사람의 솔직한 증언이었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인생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온라인에서 접근하는 모르는 사람들, 특히 돈 얘기가 나오는 순간 의심하시고 절대 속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사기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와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